안녕하십니까? 수지제자교회 신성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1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서 계시란 무엇인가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무엇을 먹고 사느냐 하는 문제는 그 존재의 정체성이나 성품이 결정되는 것이죠. 고기를 주식으로 하는 육식동물인 사자나 곰, 표범은 성질이 아주 사납습니다. 그러나 풀잎을 먹고 사는 채식동물인 양, 염소, 사슴들은 성품이 온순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지식이나 학식 사상을 섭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관이나 성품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이 종말에 이루고 싶어 하시는 그리스도의 계시는 과연 무엇일까요? 계시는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는 허물과 죄 가운데 허둥대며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을 거룩한 당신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마음과 영혼의 양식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가치관을 결정하는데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죠. 중세의 교부 성 토마스 아퀴나스는 그의 저서 신학대전에서 거룩한 가르침은 계시로부터 오는 가르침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오늘날 성도들은 어떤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가르침과 의지인 계시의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당신의 거룩한 가르침이요, 의지이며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인간들의 이성으로는 결코 알 수 없는 진리나 또는 사건들이 존재하죠. 그러므로 상황이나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들의 연구를 하거나 탐구에서 발견되는 철학적 진리가 아닙니다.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목적 있는 신의 주권적인 절대권위인 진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계시록 1장 1절을 한번 분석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계시의 근원은 하나님, 계시의 주체는 예수님, 계시의 내용은 반드시 속게 될 일, 계시의 대상은 종들, 곧 교회, 계시의 전달자는 천사와 요한, 계시의 방법은 지시하신 것. 결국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 곧 성삼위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진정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충성스러운 교회들에게 당신의 계시를 보여주시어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계시인 거룩한 구속의 사역을 이 땅에 완성해 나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모든 충성스러운 교회들이 성삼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와 진리로 창세로부터 작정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계시를 이 땅 위에 완성하여 인간들의 모든 허물이 마치고 죄가 끝이 나고 죄악이 영속되고 영원한 의가 드러나서 하나님의 의상과 예언이 응하게 되는 날, 모두가 다 주님 앞에 깨끗하고 흰 세마포를 입은 순결한 신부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